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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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완전 찐이야. 알겠지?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자, 오른쪽 엄지척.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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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완전 찐이야. 알겠지?
진하게 사랑할 거야. 나를 당근으로 채워줘요. 당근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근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매일 당근 주세요.
빅토, 잠깐!
샤!
빅토, 그렇게 부르면 안 되지.
아이, 누구세요?
나 누구냐고? 예. 안녕하세요. 렛츠런 문화관광센터 분당지점의 노래교실을 맡고 있는 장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요새 코로나십구로 집에서 많이 답답하시죠? 미스터 트로트로 그래도 많이 위안이 되셨을 텐데요. 그 중에 막걸리 한 잔의 스타 하면 누가 생각나죠? 빅토?
막걸리 한 잔. 아! 영탁!
딩동댕! 맞아요. 영탁이에요. 영탁. 그래서 오늘 빅토와 함께 영탁군의 찐이야라는 노래를 같이 배우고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소절씩 불러줄 테니까 그 다음에 빅토가 따라하는 거예요. 알았죠?
네!
자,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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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자, 여기까지 우리 빅토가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시작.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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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좋아요. 바로 두 번째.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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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오, 빅토!
예.
너무 잘했어요. 자, 그런데 이 노래가 슬퍼요? 덩실덩실 흥겨워요?
흥겨워요.
흥겹죠?
예.
그러면 어떻게 될까? 댄스 동작을 두 동작만 넣어볼게요. 자, 선생님이 시범을 보일게요.
네.
자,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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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완전 찐이야. 날개찐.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다 찐찐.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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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완전 찐이야. 날개찐. 진하게 사랑할 거야. 좋아요. 진하게 사랑할 거야까지 우리 동작을 넣어보면 되겠습니다.
네.
아셨죠?
예.
자, 그러면 우리 온라인 수강생 여러분과 빅토와 함께, 장준과 함께 처음부터 끝까지 가보도록 할게요.
바로 이제 춤추면 되는 건가요?
맞아요. 자, 앞에는, 앞에는 우리 막춤 추면 돼요.
좋습니다.
막춤. 그렇지. 찐찐부터, 찐찐부터.
엄지손가락 칩니다. 준비. 자, 오른쪽 갑니다. 시작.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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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완전 찐이야. 알겠지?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자, 오른쪽 엄지척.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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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완전 찐이야.
알겠지?
진하게 사랑할 거야.
자, 노래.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내 심장을 훔쳐간 사람.
자, 오른쪽으로.
찐 찐 찐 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알겠지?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자, 오른쪽 엄지척.
찐 찐 찐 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알겠지?
진하게 사랑할 거야.
자, 오른쪽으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날개짓. 하나, 둘, 셋, 넷. 자, 준비 노래. 하나, 둘, 시작. 요즘같이 가짜가
요즘같이 많은 세상에
어, 빅토 잘한다. 하나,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하나, 둘, 셋, 넷. 내 모든 걸 다 줘도
내 모든 걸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내 심장을 훔쳐간 사람.
오른쪽으로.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알겠지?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어, 빅토 잘해. 하나, 셋, 넷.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알겠지?
진하게 사랑할 거야.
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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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하게
사랑할 거야.
찐!
오, 빅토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와!
와, 진짜 빅토 너무 잘한다. 오늘 어땠어요?
아, 오늘 트로트 수업 받으면서 춤도 추면서 부르니까 더욱 신나더라고요.
그렇죠. 집에서 가만히 앉아서 어, 부르시지만 말고 여러분도 일어나서 동작과 함께 부르시면 어, 코로나십구도 잘 극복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렛츠런 문화공감센터에서는 노래교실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조금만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은 장소에서 좋은 프로그램을 이용하실 수 있어요.
선생님, 혹시 저의 인사법을 아시나요?
어? 뭘까? 나 잘 모르겠는데.
말마에 안녕영 해서 마냥.
아, 마녕.
응.
아, 마녕.
네.
오늘 배운 노래 찐이야랑 같이 해서 하나, 둘, 셋 하면 마녕, 찐이야 하고 우리 인사할까요?
예. 좋습니다.
그래요. 자, 하나, 둘, 셋. 마녕, 찐이야.
마냥 찐이야. 찐 찐 찐 찐 찐이야.